학위 관련된 질문이
내년이 30인데 비전공자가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나요? 다 답변해드릴게요. 제 나이가 내년이면 33인데 신입 개발자로서 많은 나이인가요? 게다가 비전공자인데 네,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늦은 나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올해 안에 사실 3개월 반만 바짝 준비해서 연중이나 연말 중에는 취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33살이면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특히 학위 관련된 질문이 많더라고요.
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개발자는 학위가 없어서 취업을 못하는 게 아니라 실력이 없으면 취업을 못하는 겁니다. 실제로 항해에서 고졸인 분들 중에 30% 정도는 굉장히 상위권에 속하고 계시고 500명 이상 규모의 회사로 가신 분들도 있고 실제 연봉이나 이런 데에서도 차이가 전혀 없었어요. 압도적으로 많은 시간을 몰입을 하면 코딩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못할 것은 없거든요.